만약 망한다면 그 책임은 팔십 퍼센트 이상 기성 언론이 나아지기를 바란다는 것은 이미 시효가 만료된 기대라고 저는 보고요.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되게 어려운데 어 이제 망하지는 않을 거라고 봐요.
네. 음.
그런데 만약 망한다면 그 책임은 팔십 퍼센트 이상 언론 때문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
그래서 지금은 그럼 뭐가 필요하냐 이러면 적어도 저널리즘에 국한해서 말을 하자면 언론에 국한해서 기성 언론이 나아지기를 바란다는 것은 이미 시효가 만료된 기대라고 저는 보고요. 늘 강조하지만 그다음에 유튜브 저널리즘이라고 해서 다 훌륭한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유튜브라는 이 새로운 플랫폼을 통해서 누구든지 마음먹으면 실력만 있으면 저널리즘 활동을 할 수 있거든요.
네. 네네. 그렇죠. 네.
혁명적인 수준의 그런 기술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좀 더 사람이 살, 살만한, 음.
음.
사람에게 어울리는, 우리 스스로 자부심을 느껴도 좋을 만한 그런 세상을 원한다면 할 수 있는 사람들은 이 새로운 유튜브 플랫폼 위에서 더 수준 높은 저널리즘을 구현하기 위해서 노력하고요.
네.
그럼 시민들은 이, 이 유튜브가 유, 유튜브 플랫폼 위에서 구현하는 새로운 저널리즘을 주시하고, 예, 그리고 키우고 응원하고 이렇게 하는 것만이 이 삐뚤어진 언론, 타락한 언론에서 사회를 구하는 유일한 길이 아닌가 이런 생각으로 그저 책 팔러 나온 건 아니고요.
음. 네. 아. 네네네.
이 얘기를 진짜 이 책에서도 하고 싶었고 계속 하고 있고요.
음.
이 얘기 하는 것 때문에 언론사에서는 저에 대해서 오로지 나쁜 것만 가끔씩 보도를 해요.
네.
그거를 예측하고 있고, 예, 그걸 저희 운명으로 받아들이고, 예, 그렇게 어, 저도 살아나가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